열, 열, 열! 적도의 뜨거운 태양이 우리 집에!
후끈후끈 뜨거운 태양처럼 한겨울 추위를 싹 몰아내는 이젠파워 후지카 열풍기.
선에 걸리고 위험하고 번거롭고 모두 NO! 너저분한 선 없이 코드 직통! 찬바람을 빨아들여 세라믹 피티씨 히터가 뜨거운 열기를 만들고 강력한 팬이 열기를 구석구석 팡팡팡! 대류 시스템으로 빠르게 사방팔방 쾌속 난방! 코드 회전 시스템으로 벽에 직접 꽂고 빼기도 편리하게 벽에 찰싹 붙는 공간 절약형의 스마트함 이젠파워 후지카 열풍기.
벽에 찰싹 붙어서 선에 걸려 넘어질 일 없고요. 히터에서 열을 데워 팬으로 구석구석 팡팡 쏘아주니까 야, 진짜 진짜 너무 빠르고 너무 따뜻합니다.
엘이디 창으로 눈으로 확인되는 온도 확인. 십오 도부터 삼십이 도까지 자유로운 온도 조절. 수면 시 좋은 열두 시간 안전자동 타이머. 따뜻한 열풍, 초강력 열폭풍 강풍. 이 단 조절로 나에게 맞게 조절. 가스냄새, 석유냄새 제로. 머리 아프지 않고 공기마저 쾌적 따뜻. 촘촘한 안전망, 잘 뜨거워지지 않는 본체. 과열 방지, 안전차단 기능까지. 세련된 레드 디자인. 이방 저방 이동까지도 오케이. 화장실, 침실, 거실, 공부방, 사무실, 소점포, 추운 경비실, 오피스텔, 카페, 음식점 카운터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후끈후끈 오케이.
와, 열이 엄청나요. 선 없이 꽂기만 하면 바로 따뜻해지니까 너무 좋아요.
겨울 난방비 줄이는 초경제적 제품 이젠파워 후지카 열풍기 정품가 고급형 육만 구천팔백 원, 오만 구천팔백 원 모두 아닙니다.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리모컨 거치대 다 포함해 초대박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아, 춥다, 추워.
아, 올겨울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아, 그...
추위는 가라! 적도의 뜨거운 태양을 품었다. 이젠파워 후지카 열풍기.
첫째, 번개불처럼 빠르게 계속 난방.
언제 뜨거워지나 함흥차사 NO! 세라믹 피티씨 히터가 뜨거운 열기를 만들고 강력한 팬이 열기를 구석구석 빠르게 사방팔방 쾌속 난방.
둘째, 벽에 찰싹 붙는 코드 회전 방식.
선에 걸리고 위험하고 번거롭고 NO! 코드 회전 시스템으로 벽에 직접 꽂고 빼기도 편리하게, 벽에 찰싹 붙는 공간 절약형의 스마트함.
셋째, 언제 어디서나 이동도 쉽고 편리한 후지카 열풍기.
벽에 못 박아 설치, 들고 가기 무겁다. NO! 언제 어디서나 콘센트에 꽂으면 끝! 화장실, 침실, 거실, 공부방.
겨울에 너무 추워서 욕실 들어오기 싫었었는데 여기에 있으니까 너무 따뜻해서 정말 너무 좋아요.
번개불처럼 빠른 후지카 열풍기. 꼭 필요한 에이에스도 번개불. 사무실, 소점포, 추운 경비실, 오피스텔, 카페, 음식점 카운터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후끈후끈 오케이. 한화손해보험 일억, 일억 원 배상책임보험 가입.
저 이동준 강력 추천합니다.